떡. 우후, 요요요후, 히히후.
오늘 우리가 찾은 글자는 달, 돌, 떡. 모두 찾았다.
자, 오늘은 맛있는 떡 만들기 모두 모두 준비됐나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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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손도 깨끗이 씻었나요?
네.
자, 반짝반짝 반짝반짝. <laughs> 좋아요. 그럼 시작! 자, 자기가 원하는 모양대로 만들어봐요.
주물주물 반죽해라 반죽.
반죽하자 주물주물 주물.
동글동글 빚어라 빚어라.
빚어라 동글 동글 동글.
이제 찜통에서 맛있게 찌면 됩니다.
우와!
박수! 저 빨리 쪄줘라, 빨리 쪄줘라, 빨리 쪄줘라. 자, 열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
이것 봐라! 달을 닮은 달떡!
또나나나, 요건 동글동글 돌멩이를 닮은 돌떡.
떡떡 무슨 떡 동글동글 달떡 어디 어디 있나.
해봐봐 손에 있지.
떡떡 무슨 떡 댕글댕글 돌떡 어디 어디 있나.
또나 손에 있지.
글자기 차다.
어, 어디?
어?
글자기 차가 달려옵니다. 칙칙폭폭 이야기를 싣고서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.
오늘은 누구 이야기지?
<laughs> 이건 내 얘기야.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야? 달? 오, 저게 뭐지? 아, 좋아! 가자, 달로! 으, 좋아. 달아, 달까지.
달토끼야 달토끼야 뭐하니?
절구질한다.
무슨 절구?
돌절구.
뭐 만드는데?
떡을 만들지.
무슨 떡?
찰떡.
쿵덕쿵 쿵덕쿵
떡을 만들자.
우와, 나 하나만 먹을게.
어, 어, 아직.
오, 오, 오.
음, 그러게 좀 기다리라니까.
달달 무슨 달, 쟁반같이 둥근 달, 어디 어디 떴나? 남산 위에 떴지. 떡떡 무슨 떡, 말랑말랑 꿀떡, 어디 어디 있나? 내 입속에 있지. 와우. <laughs> 오늘의 글자는
달, 돌, 떡.
<laughs> 다음에 또 같이 놀자. 안녕. <laughs> 우리 친구들 오늘 함께한 시간 모두 즐거웠나요?
네! 아쉽지만 이제 그만 헤어질 시간이에요.
<laughs> 그래도 걱정 없어요. 모두 알죠? 우리는 다시
만날 거라는 걸요.
나는 알아, 내가 널 좋아하는 걸. 나는 알아, 너도 나를 좋아하는 걸. 알아, 알아. 우리나라 우린 모두 좋아하는 걸. 우리나라 우린 모두 친구라는 걸. 친구. 사랑해 사랑해 우린 알지 다시 만날 걸. 사랑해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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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린 알지 다시 만날 걸.
네가 최고야. 응?
안녕.
언제나 우리는 티비 유치원 파니파니.